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스포티지NQ5 외부와 실내 마스킹을 마쳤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배터리 충전기인데요. 시공 중 차량 배터리가 방전되지 않도록 충전기를 연결하고 시공합니다. 이렇게 외부 마스킹을 하는 이유는 시공 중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를 방지하고 먼지나 이물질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도어 트림은 측면 시공 시 사용하는 물이 흘러 얼룩이 남지 않도록 마스킹하고 남은 물기도 깨끗하게 닦아 마무리합니다. 썬루프 있는 차량이라 이 열 도어 스텝도 마스킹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시공 시 주변 내장재가 젖지 않도록 마스킹을 했고요. 특히 차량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대시보드 깊숙이 융을 덮어줍니다. 트렁크 안쪽 바닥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트렁크 도어부터 마스킹 후 시공합니다. 측면에 시공할 필름인데요. 시공하기 위해서 재단한 필름은 이렇게 물청소를 하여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 후 시공합니다. 열 성형 과정입니다. 전후면은 먼저 재단한 필름을 차량 바깥쪽 유리에 올려놓고 고온의 열로 필름을 수축시키는데요. 이렇게 열 성형을 하는 이유는 전후면의 유리가 측면과 달리 동구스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리면에 밀착되도록 수축시키는 것을 열 성형이라고 합니다. 후면도 전면과 같이 먼저 열 성형을 하고 필름 물청소를 한 후 차량 안쪽에서 시공합니다.
필름을 물청소하는 것만으로 깔끔한 시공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차량 유리 청소를 해야 하는데요. 대충 청소해서는 안 될 정도로 유리에는 이물질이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몇 차례 반복해서 청소를 하고 시공합니다. 측면도 여러 차례 청소를 하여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고 물청소를 마친 필름을 시공합니다. 전면 시공 중입니다. 아무래도 전면 유리는 크기도 크고 그리고 실내에서 혼자 청소하고 시공하기 때문에 다른 시공보다 힘이 듭니다. 더군다나 전면은 운전자나 탑승자가 운행하는 동안 바라보는 곳이기 때문에 청소나 시공을 좀 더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Shaving 시공입니다. 도어창 시공할 때 필요한 기술인데요. 도어창을 내렸을 때 필름이 유리 끝까지 덮이도록 시공하기 위해 필름을 유리 위로 일, 이 밀리미터 올려서 붙인 다음 유리 끝선에 딱 맞춰 커팅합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필름이 유리 끝부분에 딱 맞지 않고 손으로 만졌을 때 조금이라도 걸린다면 창을 내리고 올렸을 때 필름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프리미엄 썬팅 패키지 시공 모두 마쳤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썬팅 루마 버텍스로 선택하셨고요. 전면 요즘 굉장히 많이 문의하시죠. 구백에 칠백, 전면이 버텍스 구백입니다. 자외선 차단율 구십구 퍼센트, 티에스이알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측후면 버텍스 칠백 십오 퍼센트입니다. 자외선 차단율 구십구 퍼센트, 티에스이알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구백 전면과 전면 구백에 삼십 퍼센트, 이 제품과 티에스이알이 똑같아요. 굉장히 높죠. 비금속 필름이고요. 그리고 차콜 색상입니다. 차콜이지만 블랙에 가까운 그런 색상입니다. 안쪽에서 실내에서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버텍스 구백삼십 퍼센트입니다. 측후면 버텍스 칠백십오 퍼센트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버텍스 칠백으로 시공했습니다. 농도는 칠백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자외선 차단율 구십구 퍼센트, 티에스이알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보통 선루프는 개방감을 위해서 고객님들께서 선택하기 때문에 농도를 너무 짙게 하지 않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원래 기본 컬러가 있어서 보통은 삼십 퍼센트대로 그렇게 시공을 선택하세요. 블랙박스는 아직 카메라는 부착 전이고요. 배선 작업만 모두 마쳤습니다. 이 배선에는 흡음 테이프로 감았고요. 그리고 운전석 일 열 A pillar 안쪽에 신슐레이터 디쓰리 보강해서 주행 중에 이 부분에서 소음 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작업 마쳤습니다. 외부에서 shelving 시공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간혹 보시면 이렇게 창문을 내렸을 때 이 유리 끝부분의 틈이 이 유리가 투명하게 보이는 차량들 그렇게 보셨을 거예요. shelving 시공은 그렇게 보이지 않게 필름을 이 유리 끝까지 덮이게 하기 위한 시공인데요. 재단한 필름을 유리보다 약간 위로 올려서 붙인 다음에 이 올라온 부분을 유리 끝선에 맞춰서 커팅하는 시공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필름이 굉장히 균일하게 그리고 매끄럽게 커팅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칠천으로 장착했고요. 고객님 아까 시트 색상이 굉장히 연한 베이지 색상이었어요. 그래서 가죽 시트 코팅 추가로 요청하셨습니다. 아직 가죽 시트 코팅은 작업을 하지 않은 상태예요. 썬팅하고 블랙박스 시공만 모두 마쳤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